용띠 서른세 살은 좀 어떻게 보면 사거나 보다 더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.
네.
신세대 무속인인 것 같으세요. 이혜진 씨 모시겠습니다.
경상도 쪽.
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이북 굿의 진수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음, 이천이십 년도가 되면서요.
네.
많은 사람들이 염원하고 기원하는 것들 중에 또 하나가 연애, 결혼, 만남 이런 것들이거든요.
음. 나도 연애하고 싶어서 좀 오늘은 머리 좀 풀었어요.
<laughs> 너무 하늘하늘 하세요.
<laughs> 음.
<laughs> 네.
제가 용띠예요.
아, 용띠신가요?
네.
그래서 오늘 제가 용띠 연애운에 대해서 궁금해서.
네. 아, 용띠 연애운에 내 띠니까 좀 관심을 좀 갖고 제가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되겠네.
네. 그럼요. 예.
올해 그 신자진이 합의가 드는 해운년이라서 올해는 용띠들이 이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날 거예요.
네.
결혼을 하는 커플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그 이십 대 스물한 살인데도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많이 들어와.
네. 아, 젊은 나이에.
뭐 스무 살, 스물하나에도 결혼 많이 해.
그렇죠.
또 요즘에는 빨리들 하더라고요.
빠른 결혼이 되겠죠.
예.
어.
그래서 스물한 살에도 결혼하는 그 운이 많이 들어오고, 어, 마흔다섯인데도, 마흔다섯은 또 요즘에는 또 결혼을 또 늦게 하는 추세잖아요.
예. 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음, 그래서 옛날엔 마흔다섯이면 무슨 마흔다섯이 결혼을 해 그러는데 마흔다섯이 되도록 연예인들도 오십 대도록 결혼 못 해가지고 그러신 분들이 많잖아.
음. 네.
초혼인 분들이.
네.
근데 마흔다섯인 분들이 이제 엄마 아버지들이 좀 희망을 가지셔도 될 것 같아. 어, 어, 드디어 이제 가는구나.
아이고, 우리 자식이 드디어 결혼을 하는구나.
마흔다섯이라도 다 늙어가지고서 이제 어떻게 가나 마나 이제 그랬는데 마흔다섯인 분들이 좀 올해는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혼인의 길한 운이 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, 좀 올해는 희망이 좀 생기고, 그리고 이제 쉰일곱인 분들은 재혼, 재혼을 할 수 있는, 왜 그래도 또 느지막하게 그래도 좀 만나가지고 혼자 가느니 재혼이라도 좀 해서 살까 하시는 분들은 쉰일곱 올해 용띠분들, 예, 용띠분들 좀 희망을 좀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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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등이라도 좀 긁어줄 사람. <laughs> 네.
제가 한번 볼까요?
네.
이거는 전 그냥 즉석에서 뽑는 거예요.
아, 네네.
저는 오방기점이 굉장히 잘 맞아.
어, 정말요?
네, 된대.
어, 그건 무슨 뜻인가요?
이거 좋은 거예요.
우와.
어? 그리고 이제 그 이동이라는 거거든. 이게 이동.
예.
이동수가 이제 들어오는 거는 결혼의 이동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쉰일곱이 올해는 재혼운으로 좀 좋은 운으로 많이 들어.
네. 음.
또, 또 똑같은 게 또 뽑아.
오, <laughs> 소름.
어? 이상하다.
네.
나도. 내가 뽑아놓고도 놀랬네. <laughs> 그러니까 쉰일곱이라도 올해는 좀 재혼할 수 있는, 뭐 요새는 뭐 쉰일곱이라도 청춘이야.
그렇죠.
옛날에나 뭐 그랬지. 그런데 요새는 진짜 쉰일곱 음, 나이신 분들도 재혼할 수 있는, 그리고 쉰일곱이 되도록 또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야.
그쵸, 그쵸, 그쵸.
예.
어.
그래도 좀 기대를 좀 많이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조심해야 될 때가 있어요.
네.
서른세 살이 어떻게 보면 제일 정년기잖아.
그쵸.
그죠?
네.
그리고 이제 좀 사회 기반도 좀 닦여 있는 상황이고, 서른셋이면 이제 웬만큼은 너 이제 결혼해야 되지 않냐 하는 이제 좀 그 정년기인데 제일 안 좋아요.
네. 슬슬 이제 이야기가 나올 때죠. 아이고. <laughs>
정년기인 서른세 살짜리가 올해는 진짜 서른셋에 엄청 안 좋아요.
네.
그러니까 결혼을 어, 약속을 해놓고도 파혼을 할 수도 있고, 또 서로가 뜻이 안 맞아갖고 이혼할 수, 아니, 그러니까 이, 이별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.
네. 어.
왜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어. 뭐 저기 막 혼례용품 어 양가집에 예단 같은 거 보러 다니다가도 서로 뜻이 안 맞아갖고 깨져서 이, 뭐 파혼하고 그런 경우 많잖아요.
네.
근데 올해는 서른세 살이신 분들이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
어, 이별수가
그러니까 조금, 음, 조금 뭐 예단 같은 거에서, 예단이 뭐 그렇게 중요해 솔직하게. 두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지.
그러니까요.
꼭 뭐 다이아 반지 껴, 다이아 반지 끼면 좋게 하지.
네. 그쵸, 그쵸.
<laughs> 어?
<laughs>
나도 또 다이아 반지 끼는 거 좋아하니까. 근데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좋긴 한데, 형편이 없는 사람이 형편껏 해야지.
네.
내 형편은 요거밖에 안 되는데 막 저쪽 시댁에서 막 어?
네.
진짜 무리하게끔 요구를 한다든지 그러면 그거 결혼 못 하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조금 성사가 안 되고 깨질 일이 많이 생기니까 서른셋인 분들은 매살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싸우는 거 조심하시고 좀 그래야지 이제 결혼까지 좀 골인을 하지.
네. 네.
안 그러면 날짜 임박해서 코앞에 가고서도 예식장에 안 들어가고 파혼을 하는 경우가 생겨.
파혼이 아이고, 마음을 좀 더 넓게 가지시고.
예, 그러니까 좀, 음, 좀 넓게 가지시고, 올해는 사고수, 실물수, 그 다음에 이제 이별의 공방, 우한, 이게 다 끼는 게 서른세 살이에요.
네. 아이고, 아이고.
그러니까 많이 조심하셔야 돼.
우리 서른세 살의 무진생의 용띠.
서른, 서른세 살 한번 뽑아볼까?
네.
음. 이게, 이거는 조상인데 조상에서 갈라놓는 거잖아.
네.
어, 파혼은. 양쪽 조상이 합의가 들면 어떻게 해서든 결혼을 하거든.
어, 네네네.
근데 조상에서 너희는 야, 쟤는 우리 집안에 어 저기 막 제목거리가 안 돼.
음,
얘는 우리 집안에 며느리로 들어올 제목거리가 안 돼. 그러면 조상에서 이거를 저기 한단 말이에요.
어,
그러니까 이거 무시 못 해. 그러니까 서른셋은 조상에서 가리를 많이 놓으니까 어 그래서 아까 내가 그랬잖아.
네.
예단 같은 거 바칠 때 조심하라는 게, 양쪽 집안에 일단은 엿한마디라도 해갖고서는 어 합을 시키고서 하던지 뭐 이렇게 해야지 그냥은 안 된다는 소리야.
네. 풀어주는 게, 네. 용띠의 이제 연애운 혹은 결혼, 결혼운에 대해서 선생님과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, 서른세 살의 무신생 용띠분들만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좋으네요.
네, 네. 네. 예, 다 괜찮아요. 차라리 스물한 살이 되려 더 낫다니까, 길한 운으로.
<laughs>
예, 서른셋이 정년기인데도 서른셋이 되려 파혼을 막 생길 수도 있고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스물한 살은 되려 길한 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올해 용띠가 다 좋다 그래도 서른셋 용띠는 제일 안 좋아요.
아이고.
예. 그러니까 용띠 서른세 살은 좀 어떻게 보면 삼재 낀 거나 아홉 수보다 더 안 좋다고 보시면 돼, 올해는.
네. 어,
그러니까 서른셋인 용띠 분들은 조금 많이 좀 어디 가서 좀 풀어, 예, 좀 상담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상담도 좀 받아보시고.
나머지 용띠들은 다 좋아요.
네.
네.
오늘 자 이천이십 년도 용띠분들의 연애운 혹은 결혼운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봤고요.
네.
어, 많은 분들이 보고 선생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잘 새겨들으셨으면 좋겠네요.
그럼요. 왜냐면 어, 알고는 예방을 할 수 있는 거지만 모르고서는 또 이렇게 싸우다가 헤어져갖고 나 파혼했어 이러면 너무 억울하잖아.
네, 그렇죠. 가슴에 이제 상처만 남게 되니까 그거를 연고를 선생님께서 잘 발라주신다고 하니까.
알고서는 좀 참을 수 있는 건데. 음, 맞아요. 네. 네. 다음 주에는 제가 더 좋은 음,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